예봄아, 뒤집기 시도하는 거예요? <laughs> 예뻐요. 어제 시댁에서 6시에 밥을 먹고 마지막 분유를 먹고 지금 오늘 6시 반에 일어나서 분유를 먹고 놀고 있습니다. 뒤집기를 시도하려고 하는 건지 발도 들고 몸도 옆으로 막 비틀고 있더라고요. 젖병 잠시 헹구고 왔는데. 예봄이도 뒤집을 거예요? 꿈이 돼지찌개입니다.
데 있었는데 갈 수밖에 없다 하더라고. 언제인지 잘 모르겠고.
갔다 와.
그럼 그때 한번 베트남
뭐라고?
원래는 어.
여기 초코 있잖아.
아니, 이걸 먹어도 밥을 잘 먹나?
근데 그래도 먹는다.
김하람?
엄마.
아? 아빠 오니까 좋아? 아빠 옷 갈아입고 나온나? 아! 이제 끝!
코, 좋아, 초코.
초코 안 돼.
아직 하람 초코 안 먹지?
초코 먹는데 안 줄라.
아,
초코는 안 돼.
밥 때문에. 어, 초코
음,
나만 먹을 수 있어.
안 돼. 어, 형아는 하람아, 형아가 돼서 초코를 먹어도 밥을 잘 먹어서 먹는 거야.
형아만 먹을 수 있어.
나는 5살이야.
어, 맞아.
이제 6살.
나 이제 6살이야. 8살.
형아는 이제 6살 되고 하람이는 3살. 하람이는 3살 될 거야 해.
나는 8살 오빠.
응.
나랑 오빠. 너는 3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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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살.
아야.
해장국 그 숟가락 조그만 거 없나?
숟가락? 아, 국자?
그런 거, 어, 이건 너무 크잖아.
거기 있네. 국자. 응. 커?
어.
나도 신랑이랑 연애할 때부터 와썹 많이 시켜 먹었었어.
응. 저기 가까워갖고 옛날에 원 자취할 때.
응.
거기 상무에 육통삼도 맛있다. 우리 가게 있는데.
음,
육통삼 우리 거기도 있었잖아. 비산동에.
비산동에서 가봤어요.
엄마, 하람아, 엄마가 밥 잘 먹으면 빵 줄게. 엄마가 밥 잘 먹으면 빵 줄 거예요, 김하람. 야, 물 마셔.
잘하네 우리 하람이. 할머니 집 갑니다.
언니.
아니.
아빠.
하람아, 오늘 우리 어디 가 지금? 김하람 우리 어디 가요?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집 간대요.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서 자고 나면 어디 가요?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서 자고 나면 우리 어디 가요?
엄마도 엄마.
경주 가요, 경주.
엄마도.
엄마 시동 걸러 가야 돼요 이제.
어머니야.
아니야? 저희는 오늘 시댁에 갔다가 오늘 하룻밤 자고 내일 경주로 갑니다. 줘봐. 하람이 할 말 있어. 어?
줘봐, 줘봐. 줘봐, 줘봐.
우리 지금 어디 가는지 얘기해줘, 하람이가.
엄마.
저희는 금요일, 토요일 경주로 갑니다. 하람이가 이제 동생 생기고 나서 거의 바깥놀이도 못 나가고 거의 산책을 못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하람이만을 위한 날을 만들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신랑이랑 얘기해서 하람이가 좋아하는 물놀이를 해주러 갑니다. 지금 신랑이 엄청 바쁜데 하루를 연차를 냈어요. 이제 계속 바쁠 예정이라 가지고 한동안 또 이렇게 가족들끼리 갈 기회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갔다가 또 열심히 살다가 알겠어요. 살다가 여름 휴가 때 가족들끼리 다 같이 놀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갔다 오면은 하람이 한 달 뒤에 어린이집 가고 또 열심히 살고 여름 휴가를 떠나야 합니다. 지금은 시댁 가는 길이고 시댁에서 하루 자고 아침에 아침밥 먹고 경주로 떠날 겁니다. 지금 방울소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놨는데 빵 이제 끝! 하람 빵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거의 잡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출발! 김하람 출발!
안나.
안나. 아빠 안아주세요. 아빠 안아.
엄마.
엄마가 안아.
엄마.
하람아 이제 출발. 물놀이 하러 갈 건데.
지지 지지. 아이고 지지.
김하람 여기 보세요. 우리 어디 가요? 물놀이 갑니다. 커피 테이크아웃 한잔 하러 갈까?
아니요? 싫은데요?
이불 덮어. 하람이 이불 덮어. 이불 덮어.
이불 덮어. 따뜻하게. 한, 화, 리, 조,
어.
에톤. 우리 에톤이거든?
여기 스타벅스가 제일 가깝나?
스타벅스.
응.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 해서 출발합니다. 하람이 노래 틀어줄까? 응, 노래 틀어줄게. 하람이는 가면서 좀 자세요. 알았지? 멋지게 앉아서 기다렸다가 뽀로로 물놀이장 가자. 알았지? 하람이 안 울고 멋지게 있을 수 있어요? 물놀이 할 거야. 엄마 이렇게 안을 거야 계속. 엄마 이렇게 안아주고 있네. 이제 온대 아빠. 저희는 이제 체크인을 하고 물놀이장에 갑니다. 아빠! 하람아, 저기 물놀이 하러 들어갈 건데 기분 좋아? 튜브 타고 들어갈까 하람아? 응? 하람이 엄마가 수영복 챙길 거야 지금. 알았지요? 왕자님?
그런 거야 그러면?
아빠가 하람이 데리고 들어갈 거야?
어.
우리 일단 수영복 그러면은 하람이 수영복이랑 아빠 수영복은 내가 아빠한테 주고 내 건 저기에 넣어서 가야겠다.
응.
카드 주시면
이거.
오. 피 찾았다. 뽀로로는 어디 있어? 뽀로로 어디 있어? 응. 어, 뽀로로 사랑해.
아미, 엄마.
응. 오, 그럼 이거 하는 게 낫지 않나?
내가 그 나중에 취소해야
뽀로로 아쿠아 빌리지. 아빠는 충전 중입니다. 여기서 점심이랑 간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워터페이를 충전하고 있습니다. 하람아! 물수영 들어가자. 하람아 재밌어?
<laughs> 하람이 재밌어? 재밌어? <laughs> 탐방탐방이야? 하람이 기분 좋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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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하람아 힘내서 또 놀 거야 우리.
다시 하면서
이제 아빠 한동안 바빠서 하람아 오늘 내일 많이 많이 놀아야 돼.
주말 출근도 아마 많을 것 같아.
5월달까지는 그냥 거의 계속 바쁘다고 생각하면 되네.
중간중간에.
알겠어요. 우리 또 열심히 살다가 여름 휴가 갑시다. 해외 가면 더 힘든 거 아이가? 해외 가서 더 힘들 수도 있다 우리. 그래도 하람이랑 한번 가고 싶긴 한데 해외. 일본 한번 데려가 보고 싶다.
사람이 근데 일본은 그런 거에 감흥은 잘 없을 거야.
그치?
그냥
하람 진짜 맛있겠다. 들고 올 걸 그랬는데 들고 와도 뭐 챙길 정신이 없었겠지. 하람아 엄마 담아줄게. 앉아봐. 고기도 주고 하람 맛있는 거 줄 테니까 기다려봐. 맛있겠지? 하람이 근데 앉아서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하람아, 아. 아니 다 식었어.
똑바로 앉으세요. 어?
앉으면 줄 거야 하람이. 먹어야겠다.
이거 좀 흘렸다.
저기 한 개 있는데 몇 개 없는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이쁘다. 자, 내려보자. 자.
하람이 안 나갈 거야. 빼? 빼줘? 하람 아빠가 아이스크림 사준다. 아이스크림.
뭐 먹을래 여기서?
딸기? 사과 맛도 맛있겠고 바닐라도 맛있겠고. 근데 우리 곧 밥 먹으러 갈 거 아니야 아빠?
사과 하나랑.
응.
그 다음에 뭐 할래?
바닐라.
지야. 조금.
둘이 예쁘네. 이제 숙소에 갑니다.
하람아 여기서 자고, 하람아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또 물놀이 할 거예요.
<laughs> 하람은 대답할 때는 손 들고.
하람이가 말해봐. 우리 내일 뭐 하는지.
네.
우리 내일 뭐 해요?
네.
우리 내일 뭐 해요?
네.
아니, 네 말고 우리 내일 뭐 하냐고요? 몰라?
몰라요? 물놀이 하람아.
응.
물놀이?
내일 물놀이 할 거야? 일로.
뭐 비밀번호 누르려고?
내 신용카드.
<laughs> 아, 신용카드로. 우와, 하람아 여기 어딜까? 좋다.
응. 응, 신발 벗자.
깨끗하다 엄청.
응. 자, 오늘 여기서 잘 거야. 좀 봐봐.
오, 침대. 응. 아, 옷걸이도 있고. 여기 안에가 되게 넓네. 여기 안에 되게 넓다. 근데 이게 심지어 두 개나 있어. 이게 심지어 두 개나 있어, 독방.
엄마가 젤라또 5,000원짜리인데.
응? 응.
넘어지네, 넘어지겠다.
우와, 하람아.
이거 저 치우고 하람이는 계란.
어. 아? 하람 치킨 더 줘?
저도요. 저도요.
요거 먹어봐봐. 아, 잘라줘? 하람 잘라줄까? 응. 그냥 계란 먹어. 계란? 그냥 계란 까자.
근데 이거 누가 얘기한 거더라?
그분이 직접 얘기해 주신 거 아니야?
아유, 뭐,
아, 네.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아니요. 아, 영수증 주세요.
네. 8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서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람아, 아빠가 옷 사줬어요.
그러니까 이거 아이추 감기 걸리면 또 코 빼야 되는데. 자, 일로.
가자.
아이가.
일로 올라와.
<laughs>
나요.
하루 했어?
피곤해. 아니.
안 했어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침대.
침대.
응, 하람이 침대 있지.
엄마 침대.
네. 엄마랑 같이 침대.
침대.
침대에 있지요.
왔다 왔다 왔다.
하람아 왔다. 왔다. 묶었어?
아, 친구 만나러 갈게요.
응, 친구 로아 만나러 갈 거야, 하람아. 뻗어서 가신 분, 뻗어서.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저기가 입구야. 안 가져왔어.
아, 진짜요?
뭐를?
디카를 충전시켜놓고, 아, 마지막에 챙겨야지, 만땅 되면 챙겨야지 해놓고 오늘 안 가져왔어.
어, 응, 응, 어. 그럼 오늘 경주 여행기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그러면?
제 핸드폰으로 다 찍고 있어.
유튜브에 나와요? 아,
하람아, 로아 안녕 해줘야지. 로아 안녕.
아니야.
오늘 엄마가 친구 만난다고 했지?
음.
많이 먹었다는데.
나오기 전에 한번 응가도 하고.
애슐리에서요?
그 호텔 가, 그 리조트 가서,
아, 리조트에서? 오늘 이거 유튜브에 나와요?
이거 뜯어줄게.
이렇게
<laughs>
네.
못 자르는 이 모습?
네.
로아야.
와, 이모 어딨어, 이모. 이모.
이모? 진짜 뽀얗다.
어.
공주야.
높다.
코가 진짜 예쁘지?
어, 코 진짜 예쁘다.
에이, 아, 예뻐라. 아구, 공주 예뻐라. <laughs> 여기 배경이 너무 예쁜데?
하나 더 먹을래? 응, 더 먹어.
와, 개월 수 차이가 이렇게 무섭구나.
아이고. 어.
그치?
그러니까.
어, 알아서 잘 먹네.
동생이라 볼만하다, 이거.
근데 1년만 있으면 친구 같을걸요, 쌤?
응, 응.
아, 지금도 근데 뭐, 하람이가 좀 키가 작은 편이야.
그래요? 에이, 진짜?
어! <laughs> 남편들이 봐주니까 좋네. 영상. <laughs> 아, 이땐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laughs> 로아, 다음에 또 만나.
너 하람이 안녕.
우리 커서 만나자 해.
응.
<laughs>
커서 만나자.
그래서,
알고 있어요.
어.
근데 지금 아빠 제일 얼굴 보기 좋은 거 알지?
살 좀 쪘어. 몰라, 좀 느껴져. 살이 좀 찐 거봐.
응.
물놀이 하고, 한 12시 나와서 찰보리빵 사서 가야 돼.
응. 응. 몇 시에 물놀이 하러 들어갈까?
어?
몇 시에 들어갈까? 그냥 복숭아 주스인데? 소다에 제로 소다.
발라? 발 아야?
아야.
발 가려워, 하람아?
가야.
아빠 나오면 우리 밥 먹으러 갈까, 하람이? 맘마 먹으러 갈까요?
어머니.
<laughs> 귀염둥이.
엄마니요.
응?
엄마니요.
엄마 안 귀여워?
줘봐요.
제발야.
줘봐, 줘봐. 축하요. 엄마 추려요.
어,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아버지요.
일로 와, 일로 와. 오늘 점심, 아, 점심?
응.
점심 거기 안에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닐까, 그치?
안에서 먹어야 돼.
맞지? 마지막 밥을 뽀로로에서 먹지.
좀 아쉽다.
자유.
응, 갑시다, 갑시다.
엄마.
나 이거 먹고 싶다.
뭐?
틈새 김치찌개.
이거? 어.
맛있겠지 않나?
자기 이거 고를 것 같았어.
보자마자.
어.
날 너무 잘 아는구만.
뭐 드신지. 어. 자, 일로 와, 하람이.
하람아, 이거 뭐야?
좋아, 좋아, 엄마.
자, 일로 오세요. 하람이.
우유, 빵,
빵, 우유.
숟가락이랑 다 챙겨가세요.
와.
우유 안 먹고 그래서 치즈나 요거트 이런 걸로 대체해주는 사람들도 있다던데.
아니, 그러면 빵 먹고. 하람 빵 한번 먹고. 빵 한번 먹어봐. 빵 한번. 빵 좀 먹어.
아빠는 고추장 불고기 샀네?
응, 먹어. 하미야. 이거 요거트 좀 배 좀 부어.
대피, 해피,
빵 몇 개 먹었는데 하람이.
빵 지금 한 개.
아, 한 개 먹고 그 다음 두 개째야?
어, 아니 두 개 들고 한 개 먹었어.
아, 하람이 맛있게 먹어.
자, 먹자 우리도.
대피, 대피, 호빵, 호빵,
네.
삼각김밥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와, 가격 실화가 1,700원.
1,700원.
물가 왜 이렇게 많이 올랐노? 삼각김밥도 말해주네.
여기서 얼마였는데?
물가가.
호빵,
가격?
어.
모르겠다.
빵.
10,000원의 행복 아이가.
응. 자. 우유가 맛있어, 하람아? 이거 뭐야? 원. 이거 만지면 떨어지면은 요 떨어진다. 계속 만지면 떨어져. 소, 소, 요, 원,
<laughs>
소, 요, 원. 야, 뛰어봐. 저 물 있다.
저기 가보자, 하람아. 어? 물 첨벙첨벙 있대, 저기도. 신난다.
신난대.
여기는 아이 차가운 물.
하람아, 저기 산타 할아버지가 벽에 매달려 계셔. 하람아. 피곤해. 잘까? 소리 지른 게 피곤해서 그런 거야?
안으라고.
아, 자기 안으라고.
나만.
어? 이렇게 쭉 바쁘다가 베트남 간다면은 가고.
베트남
갔다 오면 되지.
출장비 한 달치 그대로 줄게.
뭐해? 하람이 막 웃는데? <laughs> 하람이 재밌어? 아빠 어디 갔어? 첨벙첨벙. 아, 재밌어. <laughs> 뽀샤시하게 씻고 나왔습니다. 김치 해봐, 하람아. 잘 씻고 나왔어요. 인생 네컷 찍고 이제 집으로 가는 겁니다. 김치. 안녕.
네. 자, 한 번 더. 와.
할미, 할미.